예, 안녕하세요. 7월 7일 월요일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은 하루 쉬었죠. 그리고 목요일날 멤버십 수익률은 라이어 플랫폼에서 4%의 수익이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아이렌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급등을 했었죠. 일봉을 보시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평선도 완전 정배열을 거의 눈앞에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게 고가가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서 과연 더 사도 될지 그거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렌 사실상 역사적 신고가다라는 거죠. 역사적 신고가는 현재 28달러예요. 그래서 현재 주가인 17달러하고는 상당히 격차가 있지만 위에 매물을 보시면 사실상 신고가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지금 현재 천장이 뚫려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 바닥 대비해가지고 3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이제 가격만 보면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이렌이라는 회사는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클라우드 컴퓨팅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핵심 자산을 수집해가지고 그 전략으로 주가를 급등시키는 그런 스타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어위브라든지 비트마인, 스트래티지, 샤프링크 게이밍 이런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하죠. 그래서 한정된 자산인 코인이나 AI 칩 같은 거를 확보함으로써 주가를 급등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이렌 같은 경우에는 24년 4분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현재 시총은 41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올라온 3배 정도 올랐죠. 바닥 대비. 그래도 이제 41억 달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주식은 아니다. 큰 덩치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예상 순익으로 추정을 해봤을 때 PER는 한 50 정도, 50을 약간 넘는 그런 수준이고요. 그래서 최고점인 28달러와는 차이가 있지만 주봉상 주요 고점 7개를 단 2주 만에 돌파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이렇게 고점의 봉우리가 있는데 여기를 단 2주 만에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이거는 거의 상승이 확정이 돼 있다. 그래서 더 오르기 전에 내가 먼저 사야지 라는 행렬이 연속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주식을 사도 될까라고 묻는다면은 사도 된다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중요한 것은 가격이 아니라 추세와 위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무리 높게 올라가 있어도 현재 상승 추세에 있느냐, 그리고 만약에 이 주식이 반토막이 난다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느냐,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yes라고, 오케이라고 답변을 한다면은 이건 이제 매매 계획에 포함을 시킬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답변이 결국 매매 계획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장기 투자까지 열어두고 천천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건 아이렌의 30분 봉이고요. 최근 한 달간의 움직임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일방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기준선에 닿으면은 이제 여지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회복 탄력성이 있다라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속적으로 투자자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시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30분 봉상 120선, 파란 선이죠. 파란 선이 최적의 매수선이라고 할 수 있고, 60선, 초록색 선이죠. 이게 준최적 매수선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120선까지 잘 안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좀 기다리기가 힘들다 라고 한다면은 60선에서도 매수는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제 현재 상태는 이격이 상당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120선 위에 5일선, 5선, 20선, 60선이 위치하는 동안에는 추세는 계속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주가는 가격만 보면은 도저히 살 수 없는 자리죠. 하지만 가격 대신 추세를 보는 눈을 길러야 된다라는 거고, 이게 바로 돌파 매매의 핵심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렌의 뉴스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연간 매출 성장률이 53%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익은 3,500만 달러 손실에서 28년까지 4억 8천만 달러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 역시 이게 이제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주가라는 거는 현재의 어떤 포지션보다 미래의 포지션, 그 변화량을 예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작용을 했다라고 보고요. 월가에서는 목표가를 18달러 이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현재 주가도 사실상 뭐 그리 높지 않다라는 거를 시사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가 나왔죠. 2,400개의 엔비디아 블랙웰 GPU를 1억 3천만 달러에 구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한편 이제 최근 앤서니 루이스를 최고 자본 책임자로 임명하면서 자본시장과 AI 인프라 투자에 대한 회사의 집중을 또한 강조를 했습니다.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라면 이제 전환사채죠. 전환사채의 규모가 꽤 컸습니다. 5억 5천만 달러 정도였는데, 요거 이 전환사채라든지 뭐 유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사실상 시장에서 판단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컨센서스가 위냐 아래냐, 그거에 따라서 조금 조정을 받고 가느냐, 많이 조정을 받고 가느냐. 아이렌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조정을 받지 않고 이렇게 그 당시 아마 주가에서 2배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 별다른 조정 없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주식을 발행했기 때문에 주가는 희석이 될 텐데요. 희석된 가치 이상의 어떤 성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올랐다라고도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렌은 8월 27일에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실적이 뒷받침이 된다면 PER는 안정화 될 수가 있고요. PER가 안정화가 된다면 그만큼 이제 매도세도 감소를 할 것이고 도미노로 매수세가 추가로 신규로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겠죠. 그렇게 하면은 다시 또 PER가 올라가면서 주가가 부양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현재 이제 기하급수적인 매출 증가, 그 다음에 흑자 전환, 그 다음에 엔비디아 칩 확보, 그 다음에 코인 플러스 데이터 센터, 이 트렌드 테마에 힘입어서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CAPEX라고 하죠. 자본 지출액이 최근 들어서 급격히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회사의 가치, 회사의 레벨이 한 단계 성장을 해서 지속하는 그 초입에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급등했던 아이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차분하게 매매를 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